네, 닥터플러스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이 시간 저희와 함께 하신다면 한층 더 아름다워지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은 성형외과 전문의 정재 원장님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정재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어떤 주제를 갖고 있나요?
예, 모발 이식이 이제 과거에는 이제 탈모 환자들에서만 이제 시술됐었는데요. 이제 근래에는 이게 미용 목적으로 여러 부위에 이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눈썹을 비롯해서 속눈썹이라든가 또는 수염이라든가 구렛나루 또는 이제 체모 이런 털이 있는 부분에 이제 모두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오늘은 그 중에서 이제 눈썹 부분과 또 흉터에 이제 모발 이식하는 그 내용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닥터플러스에서는 눈썹과 흉터 모발 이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눈썹 이야기를 먼저 할 텐데요. 아무래도 눈썹은 참 그 사람의 인상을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아닐까 싶은데 눈썹이 올라가면 뭔가 싸나워 보이고 내려가면 좀 순해 보이고 착해 보이는 인상을 갖게 되죠. 그래서 눈썹에 대한 고민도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눈썹 이식이 어떤 건지부터 좀 정의를 내려주세요.
예, 눈썹 이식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자신의 눈썹과 가장 유사한 그러한 굵기의 모발을 우리가 선택적으로 사용을 해서 이제 눈썹 부위에 이식을 하는 어떤 영구적인 그러한 눈썹 재건 수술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우리 문신인 경우에 있어서는 이제 그 한번 이식을 하면 문신을 하면은 그 형태가 이제 결정이 되지 않습니까?
네.
하지만 눈썹 이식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뭐 여러 유행에 따라서 자기가 또 모양을 바꿀 수도 있고요. 또 그 모발의 길이를 좀 조절을 해서 저쪽 눈썹 볼륨감도 좀 조절할 수 있고 그런 또 장점이 있습니다.
네네. 그런데 사실 일반적인 사람들의 경우에는 눈썹 이식보다는 아무래도 문신이나 그냥 화장으로 커버하는 경우가 꽤 많을 텐데 아무래도 좀 문신이 갖는 한계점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어떤 단점들이 있을까요?
예, 그러니까 문신이라는 게 결국 이제 피부에다 색소를 이제 주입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네.
피부에다 이제 그림을 그리는 그런 어떤 뭐 2차원적인 좀 평면적인 그러한 느낌이기 때문에 전혀 이제 볼륨감이 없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이 문신 그 색소에 대한 어떤 그 이물 반응이라든가 또는 이제 알레르기 반응이라든가 이제 이런 게 생길 수도 있고요.
네.
또 이러한 색소를 우리가 문신을 했을 때 사실은 우리가 요새는 반영구 문신이라고 해서 보통 한 2, 3년 되면 이제 많이 흐려지는데요.
네네.
하지만 그 색깔은 변할지 몰라도 그 색소 자체는 그게 산화철이기 때문에 계속 남아 있게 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반영구 문신이라도 자주 뭐 5번 이상 이렇게 자주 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결국 그러한 색소 자체가 침착이 되면서 피부에도 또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죠.
그럼 반영구 문신을 많이 하면은 피부 성질이 좀 달라지는 거잖아요. 그럼 그런 경우에는 좀 모발 이식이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떤가요?
예, 당연히 이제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과거에 이제 저희 어머니들 보면은 이제 영구 문신이라고 해서 문신 아주 진하게 한 경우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요. 네네.
이제 그런 경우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이러한 그 semi permanent 반영구를 이제 여러 번 해서 한 그러한 경우에 있어서는 역시 이제 색소가 침착이 되고 그게 물질이 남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식을 한 후에 생존율에 있어서 좀 생존이 떨어진다든가 또는 뭐 모낭염이 좀 더 많이 발생된다든가 그럴 가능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아, 그만큼 반영구 문신은 사실 정말 많은 여성분들이 하고 계시긴 한데 좀 선택하실 때 신중하게 결정을 내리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눈썹 이식이 필요한 경우를 알아볼게요. 보통 어떤 경우에 눈썹 이식을 하게 되죠?
우선 일반적으로 전체적으로 이제 눈썹이 좀 부족하거나 또 연한 그런 경우가 많고요.
네.
그 다음에는 이제 눈썹이 보통 반쪽 눈썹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보통 앞쪽만 있고 뒤쪽 부분은 이제 없는 이제 그런 <laughs> 경우도 되고요.
네네.
또는 이제 눈썹 사이에 어떤 흉터라든가 이렇게 있을 때 이제 그런 부분을 커버하는 경우. 또 이제 과거에 문신을 이제 했는데 문신 자체가 좀 어색하게 이렇게 남아 있는 이러한 경우에 있어서 우리가 이제 이식을 통해서 교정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본인의 그냥 콤플렉스이라면 아무래도 눈썹 이식 수술을 하게 될 텐데 요즘에는 남성분들도 진짜 많이 하더라고요. 그런 경우도 많이 봤는데 사실 남자든 여자든 간에 가장 중요한 건 눈썹의 디자인이 아닐까, 모양이 아닐까 싶거든요. 디자인은 보통 어떻게 하세요?
예, 보통 이제 눈썹 그 모양 자체는 여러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뭐 일자형도 있고요.
네.
뭐 아치형, 뭐 둥근형, 뭐 이렇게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근래는 이제 아무래도 좀 뭐 일자형이 조금 뭐 대세다 이렇게 뭐 얘기는 드릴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그 기존에 있는 환자분의 어떤 눈썹의 형태, 그 형태에 가장 준해서 디자인을 하는 것이 그게 가장 자연스럽고 그게 또 가장 개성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네. 네. 아. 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제 뭐 이제 이러한 그 여러 그 탤런트라든가 배우들 이렇게 얼굴 이렇게 갖고 와서 뭐 이렇게 해달라고 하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요.
네. 네네.
물론 우리가 이제 그 참고는 하지만 과연 그 눈썹이 그 환자분하고 꼭 어울릴 것인가 하는 건 또 생각해 봐야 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거는 환자분의 기존의 눈썹에 가장 준해서 형태를 잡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죠. 네. 네. 아, 뭐든 자연스러운 게 가장 중요하니까요.
그렇죠. 네.
근데 저는 이쯤 돼서 드는 생각이 눈썹에 이 모발을 이식하면 괜찮을까요? 이거 모발은 이렇게 자라잖아요.
그렇죠.
네, 좀 이상하지 않을까 싶은데 어떤가요?
네, 당연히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눈썹이라고 하면은 이제 보통 한 1cm 정도 자라고 그다음에 휴지기 상태가 되기 때문에 자라지 않고 계속 유지가 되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근데 보통 우리가 이제 뒤에 있는 후두부의 모발을 가지고 이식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모발은 계속 자랍니다.
네. 네.
그래서 보통 우리가 후두부에서 한 달에 한 10mm 정도, 1cm 정도 이제 자라는데요. 이게 이제 눈썹으로 오면 그 자라는 속도는 좀 늦지요.
아, 그래요?
보통 한 7mm 정도. 그래서 자라는 속도는 늦지만 이게 지속적으로 이렇게 자라기 때문에 보통 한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이제 이렇게 좀 다듬는 데든가 이렇게 좀 잘라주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네. 아.
특히 이제 사실 뭐 여성분들은 이제 눈썹을 잘 다듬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남자분들은 그게 조금 어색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보면은 사실은 뭐 금세 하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눈썹 다듬는 거는. 네.
그쵸.
뭐 환자분들 보면 거의 뭐 1분도 안 걸리니까 뭐 그렇게 이렇게 복잡한 상황은 아니고요.
네.
또 하나 우리가 이제 후두부에 있는 모발 자체가 좀 굵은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 있어서는 우리가 좀 더 굵은 거는 배제하고 좀 더 가는 쪽, 환자의 눈썹에 가장 적합한 그런 굵기로 이식을 하고, 또 그게 매우 중요한 사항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눈썹 이식술이 굉장히 자연스러운 눈썹을 만들어주긴 하지만 아무래도 모발을 이식하는 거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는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수술 방법을 한번 살펴볼게요. 눈썹 이식 수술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예, 우선은 이제 후두부 쪽에서 자기 이제 모발을 이제 채취를 하는데요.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이런 뒤쪽뿐만 아니라 귀 위쪽이라든가 좀 아래쪽이라든가, 그래서 모발이 좀 가는 쪽을 선택적으로 우리가 채취할 수도 있고요.
네. 네네.
그 채취된 거를 모두 단일모, 그러니까 하나로 돼 있는 모낭이 하나로 다 그 분리를 합니다. 그래서 그 단일모로 분리를 한 것을 다시 이제 굵은 거, 중간 거, 가는 거 이렇게 세 단계로 다시 다 분류를 해서 본인의 눈썹의 굵기에 가장 적합한 거를 selection을 해서 이식을 하게 되는 겁니다.
네.
예, 그리고 또 그 중에서도 또 같은 한 눈썹에 있어서도 모낭 굵기의 차이를 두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한쪽 눈썹에서도 가운데 부분은 좀 굵은 거를 쓰고요.
네. 네네.
가장자리는 이제 중간 거, 맨 앞에 부분, 이 머리 쪽 있는 이 부분은 좀 제일 가는 거로 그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좀 볼륨감을 만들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와, 그냥 심으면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굉장히 섬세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식되는 모발의 양은 어느 정도예요?
예, 보통 이제 남성들의 경우에 물론 이제 이게 이제 눈썹의 굵기라든가 길이라든가 이제 어느 정도의 면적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차이가 있죠.
네. 네.
근데 일반적으로 이제 한 남성들의 경우는 한 200개에서 한 250개 정도 한쪽에, 여성분들은 대개 한 150개 뭐 플러스 마이너스, 어떤 경우는 뭐 한 100, 한 80개 뭐 이렇게도 이식이 되고요.
네네.
뭐 그 정도 선에서 이제 우리가 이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눈썹을 이식해서 하면 영구적으로 이게 보존이 될까요?
그렇죠. 눈썹, 우리가 이제 문신 같은 경우는 뭐 요새 뭐 semi permanent 해가지고 대개 2, 3년 되면 없어지지만, 이 눈썹은 우리가 모낭을 이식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식이 돼서 이게 생착이 되면은 이제 평생 계속 유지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네. 네. 생착이 되면 평생 눈썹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되겠네요.
<laughs>
네. 이식 수술의 시간도 궁금해요. 얼마 정도 걸릴까요?
예, 보통 이제 한 뒤에서 채취하는데 뭐 한 15분에서 20분 정도면은 이제 채취되고요.
네.
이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이걸 쭉 단일모로 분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분리하는데 대개 1시간 정도 소요가 되고, 그다음에 이식하는 시간 대개 1시간 정도.
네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환자분이 전체적인 시간 한 2시간 뭐 한 반 정도 되지만 실질적으로 환자분이 수술 받는 시간은 대개 1시간 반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아무래도 얼굴 쪽의 수술이다 보니까 이 수술 후에 멍이나 붓기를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거든요. 어떤가요? 심할까요?
예, 멍, 붓기는 우리가 이제 아무래도 눈썹에다가 이제 국소 마취를 하기 때문에 대개 그 한 2, 3일 정도는 이 눈썹이 붓는 게 아니라 약간 눈두덩이가 이제 그 마취가 약간 내려오면서 눈두덩이 있는 부분이 조금 볼 수가 있고요.
네. 네. 네네.
그래서 물론 이제 얼음 찜질이라든가 하면은 또 금세 그건 이제 가라앉죠. 그다음에 뭐 멍은 뭐 그다지 그렇게 많이 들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아, 그래요? 그건 좀 다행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식 후 관리 방법도 참 중요할 것 같습니다. 관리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예, 보통 우리가 이제 수술하고 나서 대개 한 일주일 정도 후에 다시 이제 뒤쪽 후두부 쪽에 있어서 이제 그 실을 뽑는 과정이 필요하고요.
네.
또 이식한 모발 자체가 대개 한 4, 5일 정도 되면 이제 그 피부의 색깔이 많이 이제 자기 색깔로 돌아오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자연스럽게 됩니다. 하지만은 이 이식한 모발 중에 일부가 보통은 수술하고 한 2주에서 4주 사이에 일시적으로 빠졌다가 대개 한 3개월 정도 전후해서 다시 자라서 나오게 되죠.
네. 네.
그래서 물론 안 빠진 그 모발들은 계속 그냥 자라고요.
네.
빠진 모발들은 대개 한 3개월 정도 후에 다시 이제 자라게 됩니다.
네.
그러면 그 후에는 계속 좀 이제 커팅을 해주셔야 되겠죠, 아무래도.
네. 커팅이요?
예. 그래서 뭐 모양을 이제 만들어 가는 거죠.
지속적인 커팅과 관리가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 모발을 속눈썹에도 이식할 수 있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눈꺼풀은 좀 예민하니까 방법이 달라지지 않을까 싶은데 어떤가요?
예, 이 속눈썹 이식도 이제 할 수 있는데요.
네.
이제 뭐 방법은 우리가 이제 보통 그 식모기 쓰는 방법도 있고요.
네.
아니면 이제 조금 그 침이 조금 큰 침이 있습니다. 그 침을 이용을 해서 이제 이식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만은 되게 일반적으로 속눈썹의 그 모발의 굵기만큼 그렇게 가는 모발을 사실 채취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식을 하더라도 사실 속눈썹에 비해서는 조금 더 굵은 형태의 모발이 될 수밖에 없고요.
네. 네.
두 번째는 이제 이식의 양 자체가 보통 한쪽에 한 40개 뭐 정도 이제 이식이 되는데 그 정도 가지고는 조금 사실은 전체적으로 좀 빈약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세 번째는 이 모발이 자라는 게 보통 속눈썹은 이게 커빙이 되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죠.
근데 이건 이제 직선으로 밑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속눈썹 퍼머나 이런 걸 해서 계속 이걸 좀 말아주는 그런 노력이 좀 필요하죠.
네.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 우리가 보통 이제 미용적인 목적으로는 뭐 이렇게 추천을 이렇게 하지는 않고요.
아. 네.
어떤 재건적인, 예를 들어 어떤 사고라든가 어떤 다쳐서 속눈썹 일부가 소실이 됐거나 이제 이러한 경우에 있어서는 그러니까 속눈썹을 추천을 합니다만은, 글쎄 미용적인 목적으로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조금 논의의 대상이 좀 필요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네네. 네. 아, 알겠습니다. 자, 오늘 닥터플러스는 성형외과 전문의 정재현 원장님과 이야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눈썹과 흉터 모발 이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눈썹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지금부터는 흉터 모발 이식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원장님, 먼저 흉터 모발 이식이 뭔지 정확하게 좀 정의 좀 내려주세요.
예, 우리 두피라든가 또는 눈썹이라든가 또 코라든가 턱, 이렇게 이제 털이 나는 부위에 이제 흉이 이제 생기는 경우, 오히려 그 털과 이게 대조가 되면서 콘트라스트가 되면서 그 흉이 조금 더 눈에 띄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네. 네네.
그래서 그런 경우에 있어서 우리가 성형외과에서는 보통 이제 흉이 있으면 이제 흉터 제거 수술을 하게 되는데요.
네.
이게 그 털이 있는 부분에 있어서 흉터 수술을 하다가는 잘못하면 그 주위에 있는 털의 모낭을 또 손상시키게 되면서 오히려 나중에 그 흉보다 더 넓어지는 그러한 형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래서
네네.
그런 경우에 있어서 오히려 흉터 제거 수술보다는 그 부분에 이제 부분적으로 이식을 함으로써 주위에 있는 털하고 거의 비슷하게 밀도를 가면은 훨씬 눈에 좀 덜 띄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이제 수술을 하는데, 그런 걸 이제 흉터에 있어서의 모발 이식 수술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아. 어. 사실 흉터가 남으면 치료하는 과정도 환자에게는 굉장히 괴롭지만 남는 흉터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속상해하시는 경우가 꽤 많으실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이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그 외에 또 어떤 경우에 이런 흉터 이식 수술을 하게 될까요?
예, 주로 이제 화상이라든가 또는 어떤 이제 사고를 당해서 이제 흉이 생기는 경우가 있고요.
네.
또 선천적으로 이제 우리가 보통 구순열이라 그러죠. 예, 그래서 이런 입술에 이제 흉이 있는 경우라든가, 또는 이제 그 과거에 뭐 머리 수술을 했다든가 해서 이제 머리 안에 큰 이렇게 수술 자국이 있는 이제 그런 경우라든가, 이럴 때 이제 우리가 흉터에다가 주로 이제 이식을 하게 됩니다.
네. 네네. 사실 모든 시술이나 수술이나 마찬가지겠지만 한 번의 수술과 치료로 인해서 딱 완벽한 결과를 갖고 싶잖아요. 근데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수술 전에 고려해야 될 사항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흉터에 있어서 우리가 모발 이식을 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생존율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흉 조직이라는 것이 주로 이제 섬유 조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혈액 순환이 굉장히 떨어지는 부분입니다.
네네.
그래서 혈액 순환이 떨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이식을 하더라도 그 이식된 모낭이 얼마큼 사느냐, 아니 생존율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되겠고요.
네. 네.
또 이러한 그런 생존율의 차이는 사실은 이제 우리가 이식하는 사람이나 모낭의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그 흉의 정도, 흉이 더 뜬뜬하냐 아니면 흉이 좀 약해 있느냐, 또 그거의 위치라든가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좀 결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우리가 흉터 제거 수술할 때는 항상 환자분들한테 그래도 나중에 한 번 정도 더 수술을 한번 생각을 하셔야 된다.
네. 네.
왜냐하면 이러한 밀도라든가 생존율이라든가 이런 것이 정상적인 피부에다 하는 경우에 비해서는 떨어지기 때문에 최소한 9개월 정도 후에 우선 한번 하고 나중에 그 좀 비어있는 밀도가 떨어진 부분에 있어서는 추가적으로 좀 보강을 하는 것이 꼭 필요하다, 이런 것을 말씀 꼭 드리죠.
아. 네. 아. 네네. 네네. 아. 그러면은 아무래도 좀 그 피부가 성질이 달라지잖아요, 흉터가 생기면. 그런 거를 완화하기 위해서 뭐 어떤 용액을 첨가한다든가 뭐 그런 게 있을까요?
예, 보통 이제 우리 혈액순환을 좀 증가시키기 위해서 이제 미녹시딜이라고 하는 그런 제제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뭐 여성 탈모라든가 탈모에 쓰는 제제인데요. 이제 이 그 약물 자체가 이제 혈액순환을 좀 증가시켜 주기 때문에 우리가 흉터 이식하기 전에 최소한 2주나 3주 정도 전에 그러한 미녹시딜 용액을 사용을 하면 좀 도움이 될 수 있고요.
네. 네. 아.
또 이제 PRP 용액이라든가 이런 것도 역시 거기에 있는 그 성장 인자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성장 인자들이 아무래도 흉터에 있어서 혈액순환이라든가 이런 걸 조금 더 증가시켜 주는데 이제 도움이 됩니다.
네. 음. 음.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이제 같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사실은 용액을 그냥 넣는 거잖아요. 부작용이 생기지 않을까 걱정이 되는데 어떤가요?
보통 뭐 우리 미녹시딜 같은 제제는 이미 과거부터 이제 거의 20년 가까이 이제 써온 그 제제고요. 이미 그 약리 기전이라든가 이미 다 이제 알려져 있는 내용이고요.
네.
뭐 PRP 용액 자체도 그거 자체는 우리가 미용적으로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물질이기 때문에 그다지 뭐 그거에 의해서 큰 부작용은 뭐 있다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네. 네, 그럼 이제 흉터 모발 이식의 수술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떤 수술 방법들이 있을까요?
예, 흉터 제거하는 또 모발 이식하는 방법에는 굉장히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네.
첫 번째 이제 흉터 부분을 제거를 하고 그걸 봉합을 할 때 그 봉합선에다가 우리가 모발 이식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나중에 어떻든 봉합선이 남게 되는데 그 사이에서 이제 이식을 하면 그 사이에서 이제 머리가 나오니까요.
아. 네네.
훨씬 눈에 좀 덜 띄게 하게 되죠.
네네.
그래서 그런 방법이 있고요.
그렇겠네요.
둘째는 이제 사이즈가 좀 이렇게 크거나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우리가 부분적으로는 흉터 제거 수술을 하고 또 나머지 부분에 있어서는 모발 이식을 동시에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네네. 네.
세 번째는 그냥 모발 이식만 그렇게 하는 그런 형태의 방법이 있습니다.
아. 세 가지 수술 방법을 말씀해 주셨는데 그 수술 방법은 어떻게 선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거는 이제 그 흉의 어떤 특성, 흉이 얼마큼 더 심하냐 아니면 적으냐 하는 거, 또 흉이 어디에 위치해 있느냐, 그런 것도 우리가 이제 고려를 해야 되고요.
네.
또 흉의 모양이 좀 길쭉한 형이냐 아니면 좀 둥근 형이냐, 이런 흉의 모양에 따라서도 또 차이가 있고요. 또 흉의 크기, 그러니까 흉이 좀 뭐 큰 흉도 있고 좀 작은 흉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뭐 이러한 여러 가지 그 사항들을 우리가 고려를 해서 어떤 방법이 가장 환자분한테 적합할 것인가 하는 걸 판단해서 그렇게 이식을 하게 됩니다.
네. 네. 네네. 알겠습니다. 자세한 수술 방법도 궁금한데요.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예, 수술 모발 이식하는 방법에는 이제 크게 세 가지 형태로 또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가 이제 보통 이제 흉 자체가 이렇게 깊지 않고 약간 pinkish한 그러한 흉인 경우요. 그런 경우는 이제 보통 이제 1차적으로 우리가 이식만 하는 걸 이제 퍼스트 스텝이라고 하는데요.
네. 네네.
이식만 하는 방법이 있고요.
네네.
두 번째는 이제 흉 자체가 조금 더 물론 pinkish하지만은 조금 더 튼튼해서 이렇게 움직였을 때 움직여지지 않고 하는 그런 정도의 흉에 있어서는 미리 거기에 구멍을 뚫고, 그걸 슬릿이라고 하죠.
네네.
구멍을 뚫고 그 부분에다가 이제 이식을 하는 이러한 방법이 있겠고요.
네.
세 번째는 이제 흉 자체가 이제 하얗고 아주 튼튼하고 부풀어 올라 있는 이러한 형태에 있어서는 우리가 보통 0.6mm 펀치를 이용을 해서 그 흉 조직 자체를 일부 제거를 합니다.
네네. 네.
제거를 하고 제거된 그 구멍 안에 이식을 하는 이제 그런 형태로 크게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네네. 네. 아.
뭐 이렇게 나눠지는 이유는 다 이제 결국 모낭의 생존율을 높이기 위한 그러한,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나눠서 우리가 하게 되는 방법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네. 그럼 원장님, 혹시 흉터가 너무 심한 경우에는 이렇게 수술 자체가 불가능한 경우도 있을까요?
예, 물론 이제 흉 자체가 너무 부풀어 올라 있거나 우리가 pinching test라 그래서 이렇게 눌렀을 때 전혀 이 혈액순환이 안 되고 하얗게 돼 있는 그런 흉이라든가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우리가 이식을 하더라도 상당히 생존율이 떨어집니다.
네.
예, 그래서 사실 그런 경우에 있어서는 이식보다는 흉터 제거 수술 쪽을 좀 더 고려를 해보는 게 좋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네. 아. 상태에 따라 다른 선택을 하게 되겠네요.
그렇죠.
근데 이런 모발 이식이 가장 중요한 거는 계속 거듭해서 말씀드리고 있지만 생존율이잖아요. 수술 후의 방법도 좀 다를 것 같은데 어떤 과정을 거치게 될까요?
예, 보통 이제 이식하고 나서 이제 한 이 과정은 대개 한 2주나 4주 되면은 또 역시 마찬가지로 일부 이제 머리카락이 빠졌다가 다시 안에서 생착이 돼서 이제 나오게 되는데, 나오는 시기는 대개 역시 3개월, 4개월 정도 지나서 이제 자라게 되고요.
네. 네네.
결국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게 혈액순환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런 혈액순환을 이제 증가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아까 그 말씀드린 미녹시딜 제제를 꾸준히 되게 수술하고 최소한 3개월 이상 이식한 부분에다가 사용을 하면 좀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아무래도 좀 흉터에 하는 이식술이다 보니까 아, 잘 될까? 이런 걱정이 많이 들 것 같아요. 모발 생존율은 얼마 정도로 볼 수 있을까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정상적인 두피라든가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거의 90% 이상 이제 생존율을 보는데요.
네.
이건 이제 흉인 경우 흉의 그 깊이라든가 흉의 정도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 30%가 될 수도 있고요. 또 흉 자체가 이렇게 깊거나 그렇지 않은 경우는 거의 8, 90% 좋은 결과를 이렇게 얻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든 간에 우리가 수술하기 전에는 나중에 한 번 정도 더 수술을 해서 밀도를 좀 높인다는 거를 미리 환자분이 좀 알고 미리 마음의 각오를 하고 그렇게 수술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한 번 가지고 충분히 만족할 만한 어떤 밀도를 얻기는 조금 어렵다.
아.
그래서 최소 한 두 번 정도는 생각해서 미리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걸 알고 수술을 받는 게 정말 환자한테도 많은 심적으로 도움이 될 것 같긴 한데 이렇게 2차적으로 수술을 하면 방법이나 효과가 좀 달라질까요?
글쎄, 수술하는 방법이라든가 이런 거는 이제 큰 차이는 없겠고요.
네.
어떻든 이식하는 양은 이제 처음보다는 이제 좀 양은 조금 적게 이식이 되겠죠. 두 번째 이식하는 경우에 있어서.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닥터플러스에서는 성형외과 전문의 정재현 원장님과 함께 눈썹과 흉터의 모발을 이식하는 수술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아무래도 한 사람의 인상을 좌우하는 눈썹, 그리고 한 사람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상처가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완화시킬 수 있는 모발 이식술도 한 번쯤은 고려해 보셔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원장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